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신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변덕을 부리지도 아니하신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바울이 씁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여러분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도 되셨다가 동시에 아니어도 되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예만 있을 뿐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나의 구원이시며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 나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소서. 내가 당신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영으로 나를 강하게 하셔서 말씀에 기대어 주님을 깊은 마음으로 경외하게 하소서. 코넬리우스 베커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